그리고 팔월 달에 마이너 업데이트가 있었는데요.
RAPTOR야, 오늘은 무슨 영상이고?
안녕하세요, RAPTOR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a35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a35는 해외에서는 삼월에 공개가 되어서 먼저 출시를 했는데요. 국내에 출시된 것은 유월 이십일일에 정식 출시를 하면서 비판을 많이 받았죠. 시기를 놓친 부분도 있고요. 하지만 기다린 만큼 제품도 괜찮게 나와서 에이 삼십사에 이어서 인기는 여전한 것 같습니다. 저도 출시되자마자 바로 구매해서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개월 넘게 사용하면서 오늘 찐 사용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디자인입니다. 에이 삼십오가 전작 대비 달라진 점은 이 디스플레이가 U자형에서 펀치홀로 변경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상당히 고급스러워졌다는 것이고요. 조금 과장해서 색깔만 동일하다면 에스 이십사 플러스로 착각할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 디자인만 바뀐 것이 아니라 강도도 더 강해졌고요. 고릴라 글라스 빅터스 플러스를 적용했습니다. 그리고 백이십 헤르츠 가변 주사율을 지원하는데요. 육십 헤르츠와 백이십 헤르츠로 자동 조정이 됩니다. 그리고 측면 디자인은 에스 이십사와 동일하게 각진 디자인입니다. 다만 플래그십과의 차이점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 볼륨 버튼과 전원 버튼에 있는 키 아일랜드라는 디자인적인 요소로 구분을 합니다. 사진상으로 보면 이 부분이 상당히 튀어나와 보였지만 실제로는 살짝 튀어나와서 거슬리거나 보기 싫은 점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도 상당히 심플하게 바뀌었죠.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여전히 측면 프레임은 플라스틱 재질입니다. 물론 가격적인 부분이 동결이라 불만은 없었고요. 그리고 후면을 보면 Awesome Ice Blue 색상입니다. 상당히 마음에 드는 색상이고요. 이번에 나온 색상도 모두 잘 나와서 원하는 색상을 구매하시면 후회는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 후면도 글라스여서 이 디자인적으로도 상당히 괜찮았고요. 솔직히 고급스럽지는 않지만 심플하고 예쁜 색상을 잘 뽑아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카메라 배치나 엘이디 위치까지 a55 그리고 에이 이십사와 동일하고요. 카툭튀가 그렇게 심하지 않기 때문에 뭐 생폰으로도 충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크기는 전체적으로 전작인 에이 삼십사와 비슷하고요. 가로폭은 전작 대비 영 점 일 밀리미터 더 좁은 칠십팔 밀리미터이고요. 세로 길이는 이 전작보다 영 점 사 밀리미터 더 긴 백육십일 점 칠 밀리미터입니다. 두께는 에이 삼십사와 동일한 팔 점 이 밀리미터이고요. 무게는 전작보다 무려 십 그램 더 무거운 이백구 그램입니다. 그리고 이 그립감은 생폰으로 사용했을 때 에이 삼십사 대비 조금 떨어지는 편이고요. 아무래도 이 각진 디자인이어서 그런 것 같고요. 생각보다 폭이 넓기 때문에 손이 작은 분들에게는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실사용성입니다. 동영상을 볼 때는 이런 느낌이고요. 이 가격대에서는 나무랄 데 없는 디스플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밝기나 색감도 무난하고요. 밝기도 최대 천 니트까지의 밝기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야외에서도 괜찮은 시인성을 보여줍니다. 육 점 육 인치라서 생각보다 영상을 볼 때 편했고요. 그리고 풀 스크린으로 볼 때는 이런 느낌인데요. 확실히 펀치홀로 바뀌어서 거슬리는 느낌이 상대적으로 덜했습니다. 그리고 이 하단부의 베젤이 많이 얇아졌기 때문에 보급형 또는 중급형 같은 느낌이 덜했고요. 위쪽과 이 측면 베젤의 비율도 거의 비슷하죠. 그리고 게임을 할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 크기도 적당하고 그립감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잡고 게임할 때 편했고요. 배그도 해보고 원신도 돌려봤지만 발열은 조금 있는 편입니다. 원신 같은 게임은 그래픽은 기대하시면 안 되고요. 돌아는 가지만 렉이나 버벅임이 조금 심한 편입니다. 그럼 원신에서 그래픽 기본 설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픽 설정은 매우 낮음이 기본이고요. 성능 비교 영상에서도 보셨지만 이 긱벤치 점수도 그렇고 쓰리디 마크 테스트를 보면 이해가 가는 부분이죠. 아무튼 에이 삼십오로 이런 고사양 게임을 하지 않는 것이 정신건강에 이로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팔월달에 마이너 업데이트가 있었는데요. 바로 Circle to Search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홈버튼을 길게 눌러서 원하는 부분을 바로 선택해서 검색할 수 있는데요. 영문이나 다른 외국어 글자를 선택하면 바로 번역도 할 수 있고요. 에이아이 기능을 A 시리즈에도 제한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고 해서 이번에 업데이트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외 모델과 국내 모델 간의 램 용량 그리고 저장 용량의 차이는 없어져야 할 듯한데요. 해외 모델은 램이 팔 기가바이트이고 저장 용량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중에 선택해서 구매를 할 수 있는데요. 저장 용량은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절충할 수 있지만 램 용량만이라도 동일하게 해주면 좋을 듯 합니다. 부디 내년에 나올 에이 삼십육에서는 차별점이 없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에이 삼십오에는 굿락을 지원해 주는데요. 일부 기능들은 지원을 하지 않는 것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일단 갤럭시 꾸미기 탭에서 보면 이 원더랜드가 없고요. 그리고 편리한 갤럭시에서는 엣지 터치와 카메라 어시스턴트 기능이 없는 것을 볼 수 있죠. 다른 것은 뭐 상관이 없지만 카메라 어시스턴트 기능은 사용할 수 있게끔 좀 풀어줬으면 합니다. 다음은 카메라인데요. 메인 카메라가 사십팔 메가픽셀에서 오십 메가픽셀로 변경이 되었죠. 밝기가 에프 일 점 팔이라서 에스 이십삼 에프이나 에스 이십사 기본 모델의 메인 카메라와 거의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구성인 초광각과 접사 카메라는 전작인 에이 삼십사와 동일하고요. 초광각은 팔 메가픽셀이고요. 접사 카메라는 오 메가픽셀입니다. 카메라 앱을 켜서 보면 에이 삼십오는 기본적으로 이 배 줌을 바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물론 이 망원 카메라가 없기 때문에 오십 메가픽셀 메인 카메라에서 크롭해서 보여주는 것이죠. 이 사진은 초광각으로 찍은 사진인데요. 날씨가 정말 좋은 날이었고요. 에이 삼십오의 초광각 카메라가 팔 메가픽셀이어도 날씨가 좋고 밝은 곳에서는 이렇게 잘 나옵니다.
해질녘이지만 역광이라서 조금 어둡게 나온 것이 마음에 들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건물 뒤편의 밝은 광을 보기 좋게 잘 처리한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사진은 메인 카메라로 찍은 사진입니다. 아무래도 메인 카메라가 초광각보다 센서가 밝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잘 나왔고요. 그리고 확대해도 스타벅스 마크나 간판에 글자들이 선명하게 잘 보입니다. 이 사진 역시 메인 카메라로 찍은 사진인데요. 냉장고 위가 낮에도 상당히 어두운데도 정말 밝게 잘 나왔습니다. 고양이가 더운 날씨에도 냉장고 위에 계속 올라가네요. 그리고 에이 삼십오는 최대 열 배 줌까지 확대해서 찍을 수 있는데요. 좋은 품질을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형태만 표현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큰 글자는 뭐 어느 정도 알아볼 수 있지만 작은 글자는 선해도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알아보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이 사진들은 야간에 찍은 사진인데요. 어두운 곳에서 찍은 사진과 밝은 곳에서 찍은 사진의 차이가 너무 심하죠. 물론 두 사진 모두 야간 모드가 자동으로 인식되어서 찍은 사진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어두운 곳에서 찍은 사진은 야간 모드가 잘 작동했는데도 품질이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음식 모드로 찍은 사진인데요. 어느 정도 무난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음식의 색감을 잘 살리지 못한 것 같고요. 원래는 조금 고유의 색상으로 보정을 해 주는데요. 에이 삼십오는 많이 보정을 하지는 않습니다. 다음은 배터리입니다. 용량은 오천 밀리암페어이고요. 스펙상 사용시간은 엘티이에서 인터넷 사용시간이 스물세 시간이고 동영상 재생시간은 스물여섯 시간이라고 합니다. 전작 대비 인터넷 사용시간은 한 시간 늘어났고요. 동영상 재생시간은 무려 네 시간이나 더 늘어난 시간입니다. 실사용시간은 네이버로 인터넷을 하면 스물두 시간 정도 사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유튜브로 동영상을 보게 되면 스물네 시간 정도 볼 수 있습니다. 스펙에 거의 근접하는 시간이죠. 그리고 에이 삼십오도 배터리 보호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본, 최적화, 최대 중에 골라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네, 그럼 이제 결론입니다. 바로 말씀드리면 현재 에이 삼십사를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은 그냥 그대로 사용하시고요. 만약 더 구형 모델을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은 에이 삼십오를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에이 삼십사를 그대로 사용해도 된다고 하는 이유는 성능적인 측면만 봤을 때 거의 차이가 없는 수준이어서 그렇게 말씀드린 것이고요. 부디 내년에 출시할 에이 삼십육은 재탕한 에이피를 사용하지 말고 신형 에이피를 탑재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최소한 엑시노스 이천이백보다는 더 좋은 에이피를 탑재해야 되겠죠. 이대로 간다면 정말 외면당할 수 있거든요. 이상으로 갤럭시 a 삼십오 리뷰였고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랩터야, 이제 뭐 보는데 너?
아, 좌측은 최신 영상이고 우측은 RAPTOR가 픽한 영상이야.
랩터가 골라주는 영상 볼 거야.
최신 영상 볼 거야.